샘천, 가시. 아래에 철봉 디귿 으가 붙어있고 아래에 발에 쥐가 난 이가 붙어있으며 왼쪽에 으 바나나가 있고 오른쪽에 가시 두 개가 붙어있으면 샘천사금. 한자는 한글, 사물, 숫자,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 한자 스펠링 7개. 으, 이, 니은, 디귿, 바나나, 가시점. 샘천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 샘천에서 으를 찾아볼 때 위쪽에 있는 흰백과 아래쪽에 있는 물수로 나누어서 보십시오. 먼저 흰백을 보십시오. 그러면 철봉 디귿 안쪽에 붙어있는 으 두 개가 보일 거예요. 또한 물수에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왼쪽에 있는 으 한 개가 보일 거예요. 으는 하늘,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 샘천에서 한글 모음 이는 어디에 있나요? 두 하늘을 보십시오. 그러면 두 하늘 아래에 머리를 붙이고 있는 발에 쥐가 난 이가 보일 거예요. 발에 쥐가 난 이는 희생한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 왜 희생한 사람이 두 하늘 아래에 머리를 붙이고 있을까요? 희생한 사람이 두 하늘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샘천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 디귿입니다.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샘천에서 바나나는 어디에 있나요? 아래쪽에 있는 으를 보십시오. 그러면 하늘 아래 오른쪽 끝부분에 머리를 붙이고 있는 바나나가 보일 거예요. 바나나는 지혜를 의미하는데요. 왜 하늘에 바나나가 붙어 있을까요? 하늘에 있는 지혜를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샘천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그러면 철봉 디귿 위쪽에 박혀있는 조그마한 가시 한 개가 보일 거예요. 가시는 고통, 희생을 의미하는데요. 왜 철봉 디귿에 가시가 박혀 있을까요? 희생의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발에 쥐가 난 이를 보면 희생한 사람의 몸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왜 희생한 사람의 몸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을까요? 희생한 사람이 두 희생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